다음 중 영상 신호와 음향 신호를 압축하지 않고 통합하여 전송하는 고선명 멀티미디어 인터페이스로 S-Video, Composite 등의 아날로그 케이블보다 고품질 음향 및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린 거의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쓰죠. 에이치디엠아이. 이 에이치디엠아이도 이건 좀 여담인데 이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쓴 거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긴 거 이따 보여드릴게. 이거 하고 이것도 조그만 거 있어요. 요게 조그만 버전 있고, 어? 더 조그만 버전 있어. 마이크로. 옛날에 노트북에서 이런 거 썼는데, 노트북에서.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이거 표준형으로 간 것 같아요. 뭐 유에스비는 여러분들 아시죠? 예, 이 옛날 방식이에요. 예전 방식. 예전 방식. 지금 구하기도 어려워. 어, 요게 이제 모니터 이렇게 돼 있어 갖고요. 암수. 이게 이제 순, 순놈이고 이거 암놈이에요. 아주 옛날 거 쓰시던 분들은 이제 간혹 어, 이렇게 되신 분도 있고. 요 디엠아이를 에이치디엠아이 잭으로 이렇게 만드는 어댑터도 있어요. 제가 옛날 모니터가 어, 이런 디브이아이 모니터야. 어? 근데 그 지금 컴퓨터는 없어. 이, 이, 이 있어줘야 되잖아요. 포트가 없어. 에이치디엠아이밖에 없어. 이거 어떡하지? 모니터 버릴 수도 없고 되게 비싼 건데. 그랬더니 디브이아이를 에이치디엠아이로 바꿔주는 어, 커넥터가 있더라 이 말이야. 지금은 이제 이게 다 거의 통합했죠. 이게 거의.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는 이런 것도 있어요. 요건 이제 유에스비잖아. 유에스비에다 꼽으면은 영상 장치를 여기다 이렇게 해서 모니터로 옛날에 디브이아이 모니터를 쓸 수도 있고 에이치디엠아이로 쓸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다. 거의 여러분들 이거 뭐 사실 일은 없죠. 저같이 이제 아예 갑자기 어 뭐 모니터가 옛날 모니터를 가진 거를 써야 될 때 빼놓고는 없다. 요 아이 트리플 이 일삼구사는 한번 봅니다. 애플이 제창한 개인용 컴퓨터 및 디지털 오디오 시리얼 인터페이스 표준 규격이다. 그냥 한번 보고 갑니다. 자, 그래서 어, 정답은 에이치디엠아이다. 지금은 이제 에이치디엠아이가 모든 거를 다 어, 갖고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캐시 메모리가 이것도 어, 개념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어, 중앙 처리 장치와 주기억 장치의 위치에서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메모리다. 우리 이제 씨피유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 이제 그 주기억 장치 램이 있어요. 이게 램이야. 그럼 이제 씨피유에서 램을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는데, 어? 이게 이제 램이 공간도 크고 좀 느려. 그러니까 더 빠른 캐시를 하나 갖다 놔요. 캐시를. 어? 캐시 메모리를 갖다 놓고, 어, 한번 우리가 쓰면은 이 캐시에서 램, 램에 있는 놈을 가져다가 캐시에다 저장해요. 그러면 다음번에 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씨피유가 어떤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램에 가서 램을 찾는 게 아니라 먼저 캐시를 찾아. 얘는 되게 빠른 놈이야. 이게 빠르, 빠르다. 빠른 빠름이야. 어? 빠름. 얘는 램이 느림, 느림. 어? 그러니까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캐시 먼저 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중앙처리장치 씨피유하고 기억장치 램, 주기억장치 램 사이에 캐시를 넣는 거야. 어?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메모리가 캐시 메모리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 이제 보, 보시면 보조기억장치, 이게 이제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하드디스크를 일부를 이렇게 떼어다가 요거를 마치 주기억장치처럼 사용하는 메모리를, 이걸 실제 메모리는 아니잖아요. 이거 램이 아니잖아요. 램이 아니지만 램처럼 쓴다고 해서 이걸 가상 메모리, 어? 어, 버추얼 메모리예요. 한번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억된 정보의 내용의 일부, 일부를 이용해서 주기억 장치에 접근하는 장치는 연관 메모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전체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요 중에 아주 특징을 가지고 있어. 특징. 뭐 신문으로 치면 신문에 제목만 쫙 갖고 있어. 여기서 갖고 있다가 처음에 이거를 갖다 이 주기억 장치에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뭘로 여길 먼저 가서 요 연관 메모리, 예? 여길 갖고 접근한다. 연관 메모리. 그 다음에 이이피롬의 일종으로 비휘발성 메모리. 이거 이이피롬 나오면은 이거 한번 또 정리하고 가야지. 자, 롬, read only memory, read only memory. 한번 저장만 돼. 이건 공장에서 했어요. 굉장히 불편해. 앞에 P가 붙어. PROM. 이게 PROM, programmable이야. 이제 저장할 수 있는, 내가 사용자가 프로그래밍한 프로그램을 넣을 수 있는 롬이 나왔어. 어? 어, 이때만 해도 되게 좋았죠. 근데 이게 불편해. 왜? 지울 수가 없어요. 지울 수 없어. 그래서 이제 앞에 erasable, 지울 수 있는 게 나왔어. 지울 수 있음. erasable, 지울 수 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이땐 자외선으로 지워. 자외선으로 지우는데 약 한 1시간 걸려. 어? 이게 불편해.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이 다음에 E, 이건 electric, electrical erasable program. 이건 전기적, 전기, electrical, 전기. 전기적으로 순식간에 지워. 순식간에, 순식간에 삭제. 이걸 플래시 메모리를 설명한 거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이저 프린터. 우리 이제 레이저 프린터 많이 쓰죠. 회전하는 드럼에 토너를 묻혀서 인쇄하는 방식이다.
비충격적이다. 맞습니다. 비충격적인데 충격적인 건 뭐냐면 이게 도트처럼 때리는 거야. 때리는 거. 타자기. 타자기 생각해. 타자기. 타자기. 비충격적이어서 어, 충격식은 타자기를 생각하라는 거야. 비교적 인쇄 소음이 적고, 아, 조용하잖아요. 그죠? 인쇄 속도도 빠르죠. 자, 인쇄 방식에는 드럼식. 드럼식은 이게 이제 그 뭐야, 레이저 프린터 쪽으로 가는데 체인이나 밴드식 이거는 어, 충격식이에요. 충격식. 음, 충격식이다. 이게 틀렸어. 인쇄 해상도가 높으며 복사기와 같은 원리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노트북 사양을 나타낸 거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올바른 걸 써라. 인텔 코어 이렇게 하면 이게 씨피유가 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텔 코어. 그 다음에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 이거는 이제 어, 그래픽. 이게 그래픽도 중요해요. 왜냐면 어, 화면에 띄워주는 게 빨리빨리 떠야 되는데 이게 천천히 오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래픽, 그래픽. 그 다음에 십육 기가 D, 디디램, 램, 램이잖아요. 이건 메인 메모리. 어? 메인 메모리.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하드디스크는 아니고, 그러니까 저장 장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장치. 응? 응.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저장 장치의 종류와 용량. 이거는 에스에스디 타입이다. 요새는 이제 에스에스디 타입 많이 쓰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메모리의 종류, 요거, 요거, 디디알, 요거, 램이 메모리, 응? 메인 메모리. 프로세서 종류는 인텔 코어, 이거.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의 크기와 해상도, 요거 이 번, 이 번, 니, <laughs> 이 번이래. 니은번. 예. 어, 요거, 요거, 요거 이제 저장 장치의 종류와 용량, 이백오십육 기가다. 어, 소형화, 경량화를 비롯해 음성과 동작 인식 등 다양한 기술이 적용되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몸에 착용하는 컴퓨터를 의미한 거예요. 몸에 착용한다면 웨어러블이죠. 그죠? Wearable, wearable, wearable. 마이크로 컴퓨터는 작다는 거야. 마이크로 프로세서, 작은. 기능이 좀 작지만 아주 초소형. 뭐 라즈베리라든지 뭐 아두이노도 마이크로 컴퓨터라고 할 수 있죠. 인공지능 컴퓨터는 지금 아주 뭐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분야고, 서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여기 네이버라고 그럴까요? 뭐 구글, 네이버, 구글 뭐 이런 데가 있잖아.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 우리가 사용자잖아. 사용자. 우리 사용자를 클라이언트라고 하고, 이쪽에서 서버 컴퓨터에서 이제 사용자 쪽에다가 프로그램을 주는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웨어러블, 입을 수 있다. 어? 웨어러블. 이건 뭐 어, 쉬운 문제였고요.
다음 중 인터넷에서 웹서버와 사용자의 인터넷 브라우저 사이에 하이퍼텍스트 문자를 전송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건 이거 뭐 이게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건 이제 이걸 얘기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이름을 한번 이번 기회에 예, 한번 외워보고 가자. 어? 자, TCP 하면 transmission 전송, 전송, 컨트롤 제어, 어, 프로토콜, 규약, 약속. HTTP Hypertext Transfer Protocol, FTP File Transfer Protocol, SMTP 하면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 뭐 이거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 이게 이제 한번 음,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요게 이제 정답은 에이치티티피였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천이십 년 칠월 사 일에 했던 어, 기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